존경하는 교바시 청중 여러분, 그리고 격변하는 인공지능 시대의 미래를 짊어질 젊은 인재들의 성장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교육을 바꾸는 시간의 교바시 대표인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저의 강연 제목은 AI 시대 대학생, 낡은 틀을 벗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라입니다. 오늘 저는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대학생 여러분이 낡은 교육의 틀을 과감히 벗어나 스스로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며 미래를 주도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혁신적인 기술이 사회 전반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시대입니다. 이미 우리 생활 곳곳에 깊숙이 스며든 에이아이는 산업 구조, 경제 시스템, 사회 문화, 심지어 우리의 사고방식까지도 빠르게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과거의 낡은 교육 시스템과 사고방식에 안주한다면 우리는 미래 사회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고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미래 사회의 주역이 될 대학생 여러분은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인식하고 스스로를 혁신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탐색해야 할 막중한 책임과 기회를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전통적인 대학 교육은 오랫동안 정해진 교과 과정과 획일적인 평가 방식 안에서 지식을 전달하고 평가하는 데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교수자는 권위 있는 지식 전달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했고, 학생들은 주어진 정보를 수동적으로 습득하며 정해진 답을 찾는 훈련에 익숙해져 왔습니다. 이러한 교육 방식은 과거의 비교적 안정적인 사회 구조 속에서는 나름의 효율성을 가졌을지 모르지만 예측 불가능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인공지능 시대에는 더 이상 적합하지 않습니다. 인공지능은 이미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는 능력에서 인간을 능가하며 단순 암기나 반복적인 작업은 인공지능의 효율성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제 대학생 여러분은 낡은 지식 전달의 틀에서 벗어나 스스로 질문하고 탐구하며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더 이상 교과서에 담긴 지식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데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다양한 정보를 스스로 탐색하고 분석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관점을 정립하는 능동적인 학습 태도를 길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시대의 대학생들은 어떻게 낡은 틀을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미래를 주도해 나갈 수 있을까요? 첫째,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을 키우십시오. 더 이상 교수자가 떠먹여주는 지식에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필요한 정보를 찾고 분석하며 자신만의 학습 전략을 수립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온라인 강의 플랫폼, 오픈 교육 자료, 오이알, 학술 데이터베이스 등 다양한 학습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자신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둘째, 비판적 사고 능력을 함양하십시오. 주어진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관점에서 정보를 분석하고 평가하며 논리적인 오류를 찾아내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끊임없이 왜? 라는 질문을 던지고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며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훈련을 통해 비판적 사고 능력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셋째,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십시오. 정해진 틀 안에서 답을 찾는 훈련에서 벗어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융합하여 독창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융합하고 실험적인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실패로부터 배우는 경험을 통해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넷째, 협업 능력과 소통 능력을 강화하십시오. 인공지능 시대의 복잡한 문제들은 개인의 힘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다양한 배경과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협력하고 소통하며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팀 프로젝트, 토론 수업, 스터디 그룹 활동 등을 통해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존중하며 건설적인 의견을 교환하는 훈련을 통해 협업 능력과 소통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다섯째, 디지털 문해력과 인공지능 활용 능력을 키우십시오. 인공지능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이미 우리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디지털 도구와 플랫폼을 능숙하게 활용하고 인공지능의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며 이를 자신의 학습과 연구에 효과적으로 적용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여섯째, 끊임없이 변화하는 기술과 사회에 대한 관심을 놓지 마십시오. 인공지능 기술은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사회 또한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사회 현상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배우고 익히며 미래 사회의 변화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능동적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일곱째, 자신의 강점과 잠재력을 탐색하고 발전시키십시오. 획일적인 교육 시스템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고유한 강점과 잠재력을 발견하고 이를 최대한으로 발전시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다양한 경험과 도전을 통해 자신이 진정으로 흥미를 느끼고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찾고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전문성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존경하는 대학생 여러분, 인공지능 시대는 여러분에게 전에 없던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낡은 틀에 갇혀 수동적인 학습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스스로 배우고 탐구하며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동적인 학습자가 되십시오.
다양한 사람들과 협력하고 소통하며 디지털 기술과 인공지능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십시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잃지 않고 배우며 성장하며 자신만의 고유한 강점과 잠재력을 발견하고 발전시켜 미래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역이 되십시오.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이 인공지능 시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활짝 열고 더 나아가 인류의 미래를 밝히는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